웰빙 한방 이야기.
안녕하세요. 우리 몸에 병을 일으키는 원인으로요, 직접적인 원인은 아니지만 병리적인 산물로 우리 몸에 일단 생성이 되고 나면 아주 광범위하고 다양한 병을 일으키는 담과 어혈이라는 것에 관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어혈에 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혈이라는 것은 혈액이 잘 흐르지 못하고 막혀있는 상황을 말하는 것으로요. 첫째로는 혈액이 혈관 밖으로 나오면 혈관을 따라 흐를 수가 없으니까 그것에 정체되어 있게 되고 여러 가지 병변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경우로 어제는 외상에 의한 내부 출혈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몸 안에서 이렇게 외상에 의해서 내부 출혈이 생기는 대표적인 경우가 교통사고입니다. 교통사고를 나고 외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은 모두들 다 처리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겉으로는 멀쩡한데 눈에 보이지 않는 내부에서 외적인 충격을 받아 출혈이 어느 곳에든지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출혈이 있던 어느 곳에든지 병을 일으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것이 뇌로부터 시작해서 발까지 어느 곳에든지 교통사고라는 특수한 충격에 의해 가지고 내부에서 출혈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교통사고를 당한 그 당시에는요, 아주 심한 충격과 놀람으로 인해서요, 그 당시에는 웬만한 통증이나 고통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또요, 그렇게 긴장한 상태에서 얼른 일어나서 보니까 아무 일도 없다. 그리고 뭐 아무 데, 아픈 데도 없다. 그냥 그냥 가버리는 겁니다. 또는요, 병원에 갔다 해도 외형적으로 뭐 간단한 진료만 하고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해서 그냥 가버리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문제는 이와 같은 내부 출혈이요, 처음에는 아주 조금씩 일어나서 모르고 있다가 시간이 경과하면서 일정한 양 이상이 되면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거나, 또는 처음서부터 많았었는데도 충격과 긴장으로 모르고 있었던 경우거나, 또는요, 이와 같은 출혈들이 못 느낄 정도로 미세하게 있다가 시간이 오래되면서 이게 굳어지는 경우도, 이렇게요, 교통사고가 났을 경우에는요, 그 당시의 짧은 기간으로 그 몸의 상태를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교통사고가 난 이후에요, 아주 물론 명백하게 뭐 경미한 사고일 경우를 제외하고요, 몸에 충격이 일단 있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그것을 상당 기간 동안 자세히 지켜보시고 난 다음에 종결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이렇게 외상은요, 우리 몸 내부에 충격을 주어서요, 내부 출혈을 일으켜 우리 몸에 어혈을 만들게 되고요, 어느 부위에서든지 어혈이 일단 일어나면 우리 몸에 또 다른 병을 일으키는 중요한 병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요, 늘 우리는 외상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이고, 일단 외상이 있으면 그 몸 안에 얼마만한 충격이 왔는지 시간을 두고 자세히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외상에 의한 내부 출혈 말고도요, 어떠한 외적인 충격 없이도 내부 출혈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는요. 그 대표적인 경우가요, 혈압이 아주 높으신 분들이나 또는 강한 감정의 폭발로 인해서 어떻게 합니까? 뇌에서 출혈이 일어나는 경우입니다. 이게 우리, 저희들 보통 말로 뇌출혈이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뇌에서 출혈이 일어나서 그 출혈된 피들이 어혈이 되고 그 어혈진 피로 인해서 주위의 세포들, 뇌세포들이 손상을 받아서 결국 우리가 중풍이라고 하는 후유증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혈압이나 감정에 의한 내부 출혈 말고도요, 또 우리 몸에도 여러 가지 원인으로 스스로 이렇게 내부 출혈이 일어나는 경우가 적지 않이 있습니다. 첫째는 한의학에서는요, 이렇게 출혈이 많은 경우가 피에 열이 있어서 그렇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분들 보면요, 아침마다 커피를 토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는 한의학에서는 두 가지로 보는 겁니다. 폐에 열이 있어서 그 폐의 열로 나오거나 위에 열이 위로 올라와서 나오거나, 이 두 가지로 판단은, 또는 위 안에서도요 스스로 궤양으로 출혈이 있을 거예요. 또 한의학적으로는요, 비위가 약해지면 이 피를 통제하지 못해서 피가 스스로 이렇게 터져나온다. 우리 피하에 나이 드신 분들 중에는요, 저희 안에는 간혹 가다 보면 아무런 이유도 없이 이렇게 멍이 든다고 와서 호소를 하는 겁니다. 그게 한의학적으로는요, 비위의 기능이 약해져서 이 혈액을 통제할 수가 없어서 스스로 막 아무데나 가게끔 되는 것입니다. 이런 출혈들이요. 이렇게 우리 몸에는요, 여러 가지 원인으로 외상이 아니고도 출혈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이 출혈이 일어나서 우리 몸 내에 어혈이 형성되면 이 어혈들이 여러 가지 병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겁니다. 어느 곳에 어혈이 졌냐에 따라서 그 병변도 다 달라집니다. 또 대부분의 어혈이 이렇게 진 것들에 서양의학적인 검사로 잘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요, 어떤 분들은 본인도 모르는 새에 평생을 시달리고 삽니다. 어느 순간에 자기도 모르게 내부에서 출혈이 있었고 그 출혈이 어혈이 돼가지고는 아무리 찾아도 이유도 없고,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됩니까? 딱딱히 굳어져서 그 안에서 굳은 덩어리가 돼가지고는 평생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경우. 또 어떤 진찰을 해도 잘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검사를 해도 잘 안 나타나고요. 따라서 동양의학에서도 어떤 말을 하냐면요, 정상적인 방법으로 진단을 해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다 치료를 해도 효과를 보지 않는 경우에 이 어혈을 제거하는 활혈 처방을 해가지고 효과를 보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수많은 난치병들, 치료가 어려운 병들을 최후에는 결국 이 어혈이 문제가 아닌가 보고 활혈요법의 처방으로 치료를 많이 해서 좋은 효과를 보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요, 우리 몸의 어혈이라고 하는 것은 담과 마찬가지로 어느 곳에도 있을 수 있으며 또 어느 곳에든지 일단 생기면 많은 병을 일으키는 아주 까다로운, 진단이 어려운, 담과 마찬가지로 보이지 않는 몸의 병을 일으키는 아주 어려운 질환의 원인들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빛과 사랑이 넘치는 복되고 건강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달빛한의원 원장 김동영이었습니다.